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픽셀건을 오늘 또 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픽셀건 2일차는 아니고 그냥 영상에서만 2일차죠. 디데이맵 오늘도 아니다, 이 맵 말고 여러분이 추천해주는 맵을 뭘 할게요. 다음에는 댓글에 써주세요. 아, 그리고 제가 이제 오프닝을 제가 만들어가지고 제가 오프닝을 그걸 쓸 겁니다. 이 영상도 그렇게 쓸게요. 일단 오늘은 랜덤 지도를 해보겠습니다. 무슨 맵일까 진짜 궁금합니다. 유령도시. <coughs> 네, 이 맵이고요. 잘해. 헤드샷 하면 더 안 맞는 거 그거 없나? 내가 죽어가지고 1대1 됐네. 나 죽어가지고. 죽였어. 근데 나도 죽었어. 이게 뭐야? 내가 죽였는데 내가 죽었어. 내가 죽이면 내가 죽는다 그런 뜻인가? 날 죽이면 죽을 것이다 넌. 그런 건가? 일단 이겨가고 있죠? 뭐야? 아, 저는 그리고 제가 오늘 컴퓨터로 편집을 했는데 뭐 다운로드 할 게 너무 많아서 컴퓨터를 껐는데 이거 편집하려고 또 켜야겠네. 뭐 그냥 어차피 오프닝 편집만 할 거긴 한데 그래도 컴퓨터를 켜긴 켜야 돼. 저는 프리미어로 영상 편집을 할 거예요. 참고로. 여기 너 왜 겁도 없이 거기 막 있니? 너희는 겁도 없니? 이게 있니? 잠깐만. 이걸 왜 저기 있으면은 누르게 돼. 아, 그래서 나 인터넷 느린 사람 왜 거기에서 그러고 있어? 죽었다 이거. 이길까? 나 저기 있었으면 죽을 뻔했네. 이거 죽이고, 얘 죽이고. 아, 진짜 붙었어, 얘. 아, 죽었어. 네, 자막 편집 안 할 거고요. 그냥 오프닝 편집만 할 거예요. 제가 레벨 15가 됐는데 지금 엄청나게 엄청나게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아무렇지 않을 수도 있지만 엄청나게 뭘 하고 있습니다. 어우, 너 착한 사람이구나. 얘는 뭐야? 그런 거 투가 이거. 네, 이겼네. 경기에서 7번 승리하세요. 왜 또 7번 승리하? 첫 경기. 나가기? 일단 왕의 잠금을 해도 될 것 같아요. 아, 진짜 그리고 광고는 왜 자꾸 나와? 여기에서 애완동물 우와. 우와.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와, 많다. 이 중에 제일 좋은 거 레벨 1이네. 다 레벨 1이면 얘 이름 잠깐만, 전체 선택. 됐어. 얘를 이제 레벨업 할 수 있는 애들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나는 얘를 레벨업 하고 싶어. 이렇게 하고 도전과제. 와. 네. 파쿠르 시티. 파쿠르 시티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제일 못하는 맵이 파쿠르 시티예요. 죽겠다 하려고 했는데 진짜 죽었어. 아, 진짜 이거 왜 던져? 맞다, 이거 무조건. 저 오늘 돈가스가 너무 먹고 싶어서 돈가스 먹어야겠다. 오늘 내가 마크 영상을 찍으려고 왜 폰게임 영상이 됐어? 네, 마크 영상도 오늘 올라갈 거예요. 오늘 편집은 좀 엄청난 거, 엄청 좋은 편집 그런 걸 안 해서 하루 만에 올라가고요. 찍은 날짜에 올라가고요. 저는 이거는 내일 하고 이거는 내일 내일 하고 하는 거 없습니다. 그냥 한 개 찍으면 오늘 편집하고 올려요, 그냥. 그래가지고 제 거는 영상이 조금 많이 하지만 편집이 빨라요.
아, 죽었어. 요걸로 죽여볼게요. 요걸로 죽이는 거 업적이 있어가지고, 업적인가? 보상 주는 거. 보상 주는 게 있어가지고, 얘 적을 죽여. 돈가스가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오늘 돈가스 먹을 건데 지겠다 이거. 아, 한 명이라도 죽이자 좀. 아, 자멸. 아, 졌어요. 졌어. 내가 지는 거 오랜만이네. 1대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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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또 없나요? 아무도 없어요. 있다! 있어요! 아무도 있어요. 아는 사람이 있어요. 이겼다? 이겼다라고 말해야 돼. 진 거 아니야, 이거. 예. 얘가 빨간색이야? 내가 빨간 팀인가? 아, 나 빨간 팀인가 보다. 뭐야? 뭐야, 자동차에 치였어. 이게 뭐야. 아, 진짜, 짜짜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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빨간 팀. 처음 듣는 거. 진짜? 맞다. 얘 죽이려고 얼마나 내가 죽였고. 얘 날라다닌다. 다시 내려간다. 아, 올라가는 거 어디 있다. 여기 있다. 아, 진짜 잘 치웠어. 잘 치웠어. 아, 길 건너 죽고.
여기에 아무도 없다. 사람 한 명도 있네. 이 트럭이 있는 것 같은데. 두두둥 두두둥 등등등등 두두두. 아, 여기 거기구나. 알았다. 여기는 꼈어. 여기 그걸로 안 와도 되구나. 근데 왜 돈가스가 먹고 싶었는데 갑자기 치킨이 먹고 싶지? 뭘 먹을까? 진짜 맛있는 거. 돈가스를 먹자. 아, 진짜 다 여기로 몰려있어. 몰표당했어요? 어? 마플 마인크래프트 채널에서 몰표당한 그 누가 싸움을 제일 못할까 거기에서 몰표당한 사람인가? 다 그 사람인가? 아, 진짜 죽었어. 이기겠다. 이겼다. 이겼습니다. 전투. 네, 여기 이제 그만하고 싶은데 나갈야지? 네, 나가고 크리스마스 마을로 들어가 줍니다. 네, 요거 빨리 로딩하는 걸 안 보여줘 얘는. 아, 죽었어. 야, 얘들 왜 이렇게 센 거야, 얘네가. 내가 더 좋은 총일지도 모르는데. 아, 나 죽어. 계속 무기고 했어. 111.
업그레이드. 아빠 왔다. 아빠, 나 지금 영상 찍고 있어. 응. 요거를 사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얘로 하고 죽어라. 여기 아빠가 가지고 있고 같이 죽었어. 이번 판 하고 끝낼게요. 아, 뭐하고? 아, 어디 갔지? 우리 팀이 져가고 있는 상황인데 다 어디 갔을까요? 인접을 좀 많이 신경 쓰일까? 이거 버그야. 어떻게 이렇게 할 수가 있어. 아, 올라가서 다시 버그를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9대9랑 똑같은 상황인데 19대 19? 안돼, 좋겠다, 더 죽고. 왜? 우리가 이겨! 이기겠다, 이거. 아, 도전과제 달성. 여기였고요. 네. 안녕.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